1999년 오메가 카메라를 발명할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왕봉구. 그리고 나쁜 사람들이 오메가 카메라를 이용하여 지구는 멸망의 길을 걷게 되고, 이를 막기 위하여 미래에서 터미네이터가 봉구네 집으로 찾아오고 봉구와 대결을 펼친다. 마취총을 맞고 잠이 든 봉구에게 터미네이터는 불꽃 사다구를 맞아야 다시 깨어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떠나는데, 과연 봉구의 운명은?
응, 그치.
어? 누가 왔나 보네? 어? 이게 뭐지? 카메라네. 포토샵이나 앱을 사용하지 말고 본 카메라만을 사용하여 한 공간 안에 내가 여러 명 있는 합성사진을 만들어라. 형아랑 같이 해봐야겠다. 그냥 이거 이런 미션이었어.
지금 보이는 사진은 매튜가 어렸을 때 찍었던 합성사진으로 세 장의 사진을 촬영한 후 이를 프로그램으로 잘 붙여 한 장의 사진으로 만들어 마치 새 쌍둥이처럼 보이게 한 것입니다.
야, 이거 한번 사진 찍어보자.
이걸로 합성사진을 만들어야 된다는데. 합성사진이
앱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안 나오는데 앞에?
카메라는 또 사진을 어떻게 찍어?
이건가? 모르겠다. 이거 옛날 사람인 우리 왕봉구 삼촌한테 물어보자. 삼촌 일어나! 불꽃 싸대고
이 터미네이터 덤벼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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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왕! 봉! 파!
정신이 돌아왔다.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 11월 25일.
11월 25일. 내가 그러면 11월 22일부터 잠을 잤으니까 3일이나 잠을 잤단 말이야?
뭐래, 20년 동안 잠만 잔 사람이.
뭐? 20년 동안이나 잠을 잤다고? 왜 안 깨웠어 이 녀석들아?
삼촌은 자자마자 할 일이 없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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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잖아.
뭐? 할 일이 없다고, 할 일이 없다고, 할 일이 없다고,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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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삼촌 장난하지 말고 빨리 미션이나 해결해.
시간의 리코더를 불어서 과거에 있는 사진작가한테 물어보면 되겠다.
좋아! 시간의 리코더를 이용해서 과거로 가보자. 어! 조선시대잖아! 조선시대잖아!